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비추는 귀한 지혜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를 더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혹시 소셜미디어나 메시지 앱에서 차단 기능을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차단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버튼 하나만 누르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의 글이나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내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버릴 수 있죠. 어찌 보면 참 편리하고 순간적으로는 강력한 힘을 가진 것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여기는 내 공간이니까 당신의 말은 듣지 않겠어 하고 선언하는 것과 같으니까요. 만약 현실 세계에서도 사람들 이마에 이 차단 버튼이 달려있다면 어떨까요? 직장에서 마주치는 불편한 동료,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의 입에 차단 버튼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런데 저는 오늘 우리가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을 차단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분의 능력이 우리 삶의 문을 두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그 문을 걸어 잠그고 스스로를 차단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중 어떤 말씀들은 우리 마음에 쏙 듭니다. 우리를 격려하고 희망을 주며 우리의 영혼을 일으켜 세우는 말씀들이죠. 우리는 그런 말씀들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고개를 드십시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지금의 좌절은 더 큰 기적을 위한 발판입니다. 이런 말씀들은 정말 꿀송이처럼 달콤하게 들립니다. 우리는 그런 말씀에 좋아요를 누르고 마음에 깊이 새기죠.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 불편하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변화를 촉구하며 익숙하고 편안한 길에서 벗어나 낯설고 어려운 길로 나아가라고 도전하는 말씀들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우리는 마치 소셜미디어에서 보고 싶지 않은 게시물을 스크롤에 넘겨버리듯 그 말씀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차단 버튼을 누르고 맙니다. 물론 그 누구도 나는 하나님을 차단했습니다 라고 대놓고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 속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 이것이 바로 그들이 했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도전하셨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며 소비자적인 신앙의 태도를 버리고 회개하라고 촉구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중 많은 부분을 좋아했습니다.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를 받는다는 것을 무척이나 기뻐했죠. 하지만 바울이 그들의 태도를 지적하고 마음을 돌이켜 어려운 길을 걸으라고 도전하자 그들은 불편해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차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차단하면서 그 책임을 바울에게 돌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말을 따를 수 없는 온갖 이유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의 진짜 문제는 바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삶 속에서 남 탓을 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스스로 차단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사람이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상황이 조금만 더 좋았더라면 하면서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탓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 아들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얼마 전 아들이 장난을 치다가 테이블 위에 있던 컵을 잘못 건드려 물을 쏟았습니다. 바닥이 온통 물바다가 되었죠. 저는 아들이 뭐라고 할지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젖은 바닥을 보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 컵에 왜 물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마치 모든 것이 컵의 잘못인 것처럼 말입니다. 자기가 컵을 부주의하게 다룬 것은 생각하지 않고 컵에 물이 담겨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탓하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 아이와 같은 모습을 보일까요? 시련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그 상황 자체를 탓하고 설교하는 목회자를 탓하고 심지어 다른 성도들을 탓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때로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탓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차단하기도 합니다. 저는 원래 머리가 좋지 않아서, 저는 그런 재능이 없어서, 저는 남들처럼 배우는 게 빠르지 못해서 라고 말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정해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러분의 믿음이 자람에 따라 여러분 가운데서 우리의 활동 범위가 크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영적 원리를 보여줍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자랄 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자라납니다. 이 둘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를 넘어 더 먼 곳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는 이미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안주하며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원했습니다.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가졌는데 왜 더 나아가야 합니까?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의 본질은 결코 자기 자신에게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를 복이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은 단지 우리에게 흘러들어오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로 흘러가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에 안주하면 우리는 그곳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먼 곳을 바라보고 더 큰 것을 소망하며 더 위대한 것을 믿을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깨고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를 가두고 우리를 차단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신념체계입니다. 다른 사람도 환경도 아닌 우리 자신의 제한된 믿음이 우리를 상자 안에 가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일을 하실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을 정말 사용하실까? 하나님은 정말 내 생각보다 크신 분일까? 하는 의심과 불신. 바로 이것이 진짜 장벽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기만 한다면 그 어떤 것도 복음을 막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큰 믿음을 갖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목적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목적 자체는 멈출 수 없지만 우리의 불신은 그 목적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좌절되지 않지만 우리가 믿지 않으므로 그 계획이 내 안에서 활성화되는 것을 막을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분은 여호와 이레 언제나 준비하시는 분이시며 언제나 넉넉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불신은 그 풍성한 공급을 받지 못하도록 우리 자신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무덤에 가두어 두려 했던 거대한 돌무덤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그 돌로 예수님을 영원히 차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그 어떤 것도 그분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거대한 돌무덤도 할 수 없었던 일을 우리의 굳어진 마음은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우리 마음 안에 가두어 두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그 차단을 해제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당신에게 그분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셨습니다. 당신을 통해 그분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그분의 계획을 성취하려고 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차단을 풀어야 할 때입니다. 때로 저 자신을 볼 때면 좌절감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제 안에서 하실 수 있는 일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것을 막아섭니다. 너무나 자기 자신에게 몰두한 나머지 다른 사람을 격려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분을 차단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찬양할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느라 입을 열지 못하고 손을 들지 못하며 하나님을 차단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을 열어 서툰 음정으로라도 할렐루야를 외칠 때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기쁨이 막힘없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님의 임재 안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강물처럼 흘러들어옵니다. 찬양은 우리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가로막던 모든 장애물을 무너뜨립니다. 이제 이 시간 그분의 신실하심과 선하심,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잠시 그분을 찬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가로막고 있던 모든 불신과 두려움의 벽을 허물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리할 때 막혔던 모든 것이 뚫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쌓아 올렸던 불신의 벽, 남 탓하던 교만의 벽, 두려움의 벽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허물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의 능력이, 그분의 축복이 아무런 방해 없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